<clears throat> 저장 공간에 꽉 차서 새로 이전 영상들이 삭제를 하고 다시 저장 공간을 마련해서 으로 이전의 영상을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래시몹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무려 영상이 어떤 플래시몹 영상이 그러니까 조회수 수죠. 무려 10억 후에 달았다고 하니까 저도 지난해부터 영상을 촬영한 바 있었는데 계정이 변경되면서 지금 자료는 이전 계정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금년이 벌써 여섯 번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전에 부천 소풍터미널에 위치했던 영화관에서 블랙 가스펠이라는 영화도 관람한 바 있었는데, 영화라기보단 일종의 다큐멘터리 같았었습니다. 이처럼 문화가 차지하는 비중을 교회에서 활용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주일 예배 후 플래시몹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듬해에는 이제 제가 그러니까 교회하고 제가 사는 동네에서 가까운 원종시장에서 가졌는데, 지금 그러니까 작년까지 계속 고정적으로 시장에서 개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일에도 하고 주일 예배를 마치고 하는데, 단순히 찬송만 부르는 게 아니라 재래시장 같은 데서 그리고 직접 팔기도 하면서 매상을 올려주기도 하곤 했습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는 것만 기대하기보다 이웃을 위해 나누는 날임을 증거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시작을 한 것이었던 거죠. 그래서 시장 상인 중에는 이렇게 생각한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워메, 오늘따라 손님들이 많구마이. 시장을 일렬로 서서 찬송을 불렀는데 주로 캐롤을 불렀다. 카메라까지 동원되었는데 이 때문에 주변에서는 드라마 촬영을 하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했다. 물론 이 장면은 유튜브로 올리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마치 기자들이 몰려가서 촬영을 하거나 기사를 쓰는 것을 연상케 할 만큼 거의 뭐 경쟁적이라고 할 수가 있었겠죠. 진행에 앞서 시장에서 팔아준 일용할 양식을 나누기도 했다. 우선적으로 오뎅을 먹었다. 강도사님이 서성이시기에 나는 도사님께서 속이시려나 하고 생각하기도 했다. 플래시몹을 하러 나갔을 당시에는 아직 영상 10도 안팎의 날씨였기에 그리 춥진 않았다. 그래도 나는 왠지 뜨뜻한 커피가 고팠다. 홈플러스 앞에 자판기가 있었는데 지나쳐서 시장 근처에 있는 자판기를 색출해 보았다. 버스 정류장에 자판기를 발견하였는데 400원이었다. 홈플러스 앞에 자판기는 300원이었는데 좀 아까운 생각이 들기도 했다. 요즘에는 커피의 종류도 다양해졌다. 우리나라는 이제 커피 비재배지가 아니다. 대관령에 커피 재배지가 있다고 한다. 그래서 더 다양한 커피들이 존재한다. 맥심, 모카골드, 화이트골드, 하니골드, 수프리모, 아라비카, 칸타타, TOP, 헤즐넛, 카페라떼, 녹차라떼, 딸기라떼, 바나나 라떼, 바닐라 라떼, 캐러멜 마끼아또 등 다양하다. 전도 얘기하다 느닷없이 커피 얘기를 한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장문으로 쓰다 보니 본문 내용이 제목과 연계되진 않곤 한다. 커피 마니아이다 보니 커피 관련 얘기를 하다 보니 게재한 것 같다. 고로 우리 교회에는 자판기는 없어도 카페가 있다. 그래서 이를 전도하는 공간으로 활용한다. 물론 카페가 있는 교회들도 많지만 대개 안에 있어 밖에서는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다. 우리 교회는 외부적으로 보여 지나가는 행인들이 방문하기도 한다. 이처럼 그렇게 해서 교회에 등록한 사람도 많다. 나 역시 유치원이 교회 부설이었는지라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받게 된 것이다. 또 여름에는 성경학교의 업그레이드 명칭인 파자마 토크와 행사라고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겠지만 여름방학 기간 동안 아동부를 주축으로 독서 마라톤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1페이지당 1km 완주를 목표로 하는 독서를 마라톤에 비유한 프로그램으로 그 기간 동안 대형 서점을 탐방하는 현장 체험 프로그램도 갖는다. 스마트폰 게임에 파묻힐 수 있을 때 독서를 통한 지식을 자라게 하는 것이다. 인류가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도 하나의 교육이라고 본다. 유다의 이완용 여호야김 왕. 이렇게 마지막 선왕이었던 요시야 슬하에는 세 명의 왕이 있었다. 그들 모두 나란히 왕위에 올랐다. 그런데 후임 왕들의 이름은 여호야라는 성스러운 명칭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다. 그런데 이들 저는 부왕 요시야와 달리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다. 성경에는 여고냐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이것이 번역해서 불리는 명칭일 것입니다. 그렇게 사실 요시야 왕 치세 때도 유다 사회가 그리 온전치만은 않던 시대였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백성들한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두려움을 느꼈던 것이다. 사실상 북이스라엘의 멸망한 것을 보고도 남이스라엘이, 아니 남쪽은 남유다라고 불렸죠. 북이스라엘과 별반 다를 게 없는 행위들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여러 선지자들이 하소연을 해도 듣지도 않고 오히려 탄압을 했으며 그나마 유다에서 반쪽에 유다 나라에서 성군이라고 불렸던 요시야도 그렇게 노력과는 달리 큰 빛을 발하지 못한 것은 그 백성들의 패역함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요시야 왕이 전사한 뒤 유다 민족들은 그 속내를 드러낸 바 있었습니다. 당시 애굽과 전쟁이 한창이었는데 결국 백성들이 비협조적으로 나와서 결국 애굽에 패하는 결과를 맞았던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요시야 왕도 전투에 참여하긴 했으나 애굽 병사들이 쏜 활에 맞고 승하를 하게 됩니다. 물론 애굽 역시도 거의 멸망의 때가 가까운 시기였기도 합니다.
오늘도 꿈을 키우는 세상 주고
이전에 저장 공간을 채우느라고 제가 이 영상을 이었기 때문에 다시 영상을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말씀 드립니다.
잠시 좀 착석을 했다가 다시,
다른 신당 가져다 다 드신 물건은 제자리에 놓아주세요.
원래 이게
매장 내 모든
이 책이 무거워 죽겠더라고요. 이 규격을 무슨 잡지책만 이렇게 책정을 하는 바람에 이 자가 출판이다 보니까 결국 자신이 그
바르게 통과해 주시고
전부 저걸 한 거죠. 완전히 제작을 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매장 출입구에 도난방지 시스템을
어찌되었든 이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